클래시스가 또 한 번 자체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무려 육 분기 연속으로 분기 최대 매출을 달성했는데요. 정말 강력한 성장 엔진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사십이 퍼센트. 이 숫자가 뭘 의미할까요? 바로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클래시스의 전년 동기 대비 매출 성장률입니다. 사십이 퍼센트요? 시장의 예상을 그냥 훌쩍 뛰어넘는 정말 어마어마한 수치죠. 자, 그럼 이 기록적인 실적 도대체 안을 들여다보면 뭐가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을 보면요. 매출액은 팔백삼십삼억 원, 영업이익은 사백삼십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근데 진짜 놀라운 건 바로 이 영업이익률입니다. 무려 오십일 점 육 퍼센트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만 원짜리 물건 하나 팔면 오천 원 이상이 그냥 이익으로 남는다는 거거든요. 제조업 기반 기업으로서는 거의 뭐 보기 드문 대단한 수익성이라고 할 수 있죠. 물론 이런 엄청난 성장이 그냥 나온 건 아니겠죠. 클래시스의 실적을 이끈 두 개의 강력한 성장 엔진? 그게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작년 시월에 인수한 이루다와의 합병 시너지입니다. 이걸 통해서 제품 라인업이 확 늘어났고 이게 바로 매출 증대로 이어진 거죠. 그리고 두 번째, 기존의 아주 든든한 캐시 카우죠. 울트라포머 엠피티랑 볼류머가 여전히 엄청나게 잘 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 두 엔진이 완벽하게 맞물리면서 이번 실적을 만들어낸 겁니다. 매출 구성을 뜯어보면요. 수출이 육십사 퍼센트로 여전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반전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내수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세예요. 자, 표를 보세요. 수출이 삼십이 퍼센트 성장하는 동안에요. 내수 시장은 와, 무려 육십이 퍼센트나 성장했습니다. 수출 성장률의 거의 두 배에 달하는 수치죠. 이건 뭐 계절적인 성수기 효과에다가 이루다 제품군까지 더해지니까 장비랑 소모품 매출이 그냥 동시에 터져버린 덕분입니다. 자, 그럼 클래시스가 세계 각지에서 어떤 맞춤 전략으로 영토를 넓혀가고 있는지 주요 시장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큰 시장, 미국부터 볼까요? 여기서는 막 서두르지 않습니다. 핵심 오피니언 리더들, 그러니까 영향력 있는 의사들을 중심으로 임상 데이터를 차곡차곡 쌓으면서 제품의 효과와 안전성을 과학적으로 입증하는 데 주력하고 있어요. 단기적인 성과보다는 탄탄한 신뢰를 바탕으로 자연스럽게 입소문이 나게 만드는 아주 긴 호흡의 전략인 거죠. 유럽 시장에서는 정말 중요한 경쟁 우위를 확보했습니다. 주력 제품인 볼류머가 한층 더 까다로워진 유럽 의료기기 규정 엠디알 허가를 받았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 규정이 바뀐 이후에 허가받은 최초의 monopolar 알에프, 즉 단일 전극 고주파 장비라는 점에서 시장을 먼저 선점하는 효과가 아주 클 것으로 기대됩니다.
일본에서는 투트랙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기존 유통사랑 협력을 강화해서 안정적인 기반을 다지는 동시에 아예 직영법인을 세워서 직접 판매 채널까지 확보하는 거죠. 양쪽에서 밀어붙여서 성장을 가속화하는 이중 전략을 펼치고 있는 겁니다. 그 폭발적인 성장을 보여준 내수 시장에서는요, 지난 칠월에 나온 신제품 쿼드세일을 통해 새로운 모멘텀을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 기존의 슈링크나 볼류머랑 이 쿼드세일을 함께 사용하는 콤비네이션 시술을 마케팅하면서 시너지를 극대화하는 전략을 쓰고 있죠. 지금까지의 성과는 정말 훌륭합니다. 하지만 우리 투자자라면 당연히 미래의 리스크는 없는지, 또 성장 가능성은 어떤지 질문을 던져야겠죠. 몇 가지 핵심적인 질문과 답을 통해 그 힌트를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이 분기 소모품 매출에 영향을 좀 줬던 브라질의 일시적인 재고 이슈, 이거 하반기 실적에도 영향을 미치는 거 아닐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 영향은 제한적일 겁니다. 예전에는 전체 매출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브라질 의존도가 높았는데 지금은 십 퍼센트 수준까지 크게 낮아졌거든요. 성공적으로 매출처를 다변화한 덕분에 특정 국가 리스크를 효과적으로 방어하고 있는 셈입니다. 자, 다음 질문입니다. 신제품이 출시되면 상대적으로 마진이 낮은 장비 매출 비중이 높아져서 회사의 그 놀라운 수익성이 좀 깎일 수 있다는 우려도 있는데요.
물론 단기적인 변동 가능성은 있습니다. 하반기에 신제품 출시로 장비 매출 비중이 높아지면 매출 총이익률에 일부 영향이 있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핵심은 회사의 전반적인 높은 수익성 구조 자체가 안정적으로 유지될 거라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이 주요 시장들의 본격적인 성과는 우리가 언제쯤 기대할 수 있을까요? 미국과 서유럽처럼 임상 데이터와 신뢰를 쌓는 게 중요한 시장은요, 기반을 다지는데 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에 트렌드에 좀 더 민감한 동유럽이나 남유럽 일부 지역에서는 더 빠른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육 분기 연속 최대 실적 경신, 그리고 주요 선진 시장으로의 체계적인 확장. 과연 클래시스는 K-뷰티 소프트웨어를 넘어서 이 하드웨어 분야에서도 글로벌 성공 신화를 계속해서 써내려갈 수 있을까요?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주목됩니다. 본 내용은 종목 추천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투자 판단을 위한 근거 자료로 적합하지 않을 수 있으며 모든 투자 판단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